하루 십 분 투자로 당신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 아직도 주식 투자가 어렵다고 느껴지시나요? 아직도 손실을 보면 도대체 뭐가 문제인지 모르시나요? 하루 십 분 투자하면 당신의 계좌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증명된 데이터로 여러분들에게 평생 돈 버는 시스템 지금 시작합니다. 차트마스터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전설의 투자자 아, 리처드 데밀의 와이코프 매매법이라는 걸 좀 알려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집중하셔야 될 거는 이 리처드 데밀이 만든 이 와이코프 기술이요. 이 트레이딩 기법이 기관들도 지금 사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많은 개인들도 이제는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만큼은 여러분들이 영상을 끝까지 집중하셔가지고요. 시청하셔가지고 이 모든 기법들 여러분들이 배우는데 또 한 걸음 앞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와이코프가 이 내세운 기법 중에 전략이 뭐냐면, 핵심 포인트를 좀 정리하자고 하면은 책에 나온 내용입니다. 자, 첫 번째, 기관에 대한 움직임을 파악한다. 두 번째, 자, 매집과 상승, 그 다음에 어디서 분산이 일어나는지 해석해서 매수, 매도를 결정한다. 자, 세 번째죠. 거래량과의 관계를 수급 분석을 이어간다. 자, 네 번째, spring, spring ups, upthrust를 활용한답니다. 자, 뭔가 뭐 이 <clears throat> 어려운 이야기들이 나온 것 같은데 결국엔 이거야. 그러니까 와이코프 같은 경우에는 이런 떨어지는 자리에서요, 기관들이 매집이 처음으로 들어왔던 요런 자리들을 주목하는 거야. 왜? 왜 그럴까요? 그쵸. 누군가 들어왔다는 거는 세력들의 개입을 의미하고요. 그러면 얘네들이 더 이상 하락하지 않고 횡보세로 이어갈 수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자, 우리가 요거를 이해했으면 그럼 어떻게 또 판단을 해볼 수가 있냐면, 이 와이코프 같은 경우에는요, 여기를 좀 박스권으로 많이 잡아갔어요. 그래서 첫 번째 상단 부분 자리에서 부딪히는 요런 자리들 있죠. 이런 자리에서는 하락 이후에 반드시 상승이 나온다. 그래서 여기를 아니, push B plan으로 좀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A 패턴 이후에 push B가 나온다는 거죠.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제가 좀 쉽게 설명드리는 거예요. 자, 그 이후에 반드시 스프링. 자, 보세요. 요 하락이 나온 이후에 이 구간에서 다시 매수를 한다고 하면, 잘 봐, 여러분들. 여기서 매수를 한다는 게 어떤 뜻이냐? 음, 잠깐만요. 색깔을 좀 바꿔야겠다. 자, 여기서 기관들이 매수를 했고 여기서 다시 재매수를 했다는 얘기잖아. 그러면 여기서 매수를 한다고 하면 이런 파동들 자체를 전체적으로 먹어갈 수 있다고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유튜브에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쵸? 역배열 기법을 사용하면 여러분들도 수익이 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들 역배열 사용하면 어떻게 돼요?
큰일 나는 겁니다. 큰일 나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백 퍼센트 틀렸다는 게 아니라 역배열 매수를 하게 되잖아, 만약에. 그러면은 박살이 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좀 집중하셔서 들어야 돼요. 왜냐면 봐봐, 이런 데도 역배열이 아니야. 역배열이죠, 여러분들. 자, 이런 데서 잘못 사면 어떻게 됩니까? 국내장에서 죽는 거야. 그냥 이거 지금 몇 프로 빼요, 여러분들? 사십 퍼센트 빠지죠. 이거 올라와도 아직 본전도 안 왔잖아. 근데 많은 사람들이 왜 역배열이 집착을 할까? 여러분들, 그치? 역배열이 크게 갈 수 있는 수익률을 만들어낸다는 거는 좀 사실이에요. 그래서 역배열이 틀렸다는 건 아니고, 우리가 국내장을 할 때요, 여러분들이 목표가를 얼마로 잡고 시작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할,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제가 아까 요 사진에서도 보여드렸듯이 와이코프의 핵심 전략이 뭐냐면, 여러분들한테 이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 이것도 먹고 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이런 상승 구간들만 우리가 타가면서 먹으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게 뭐예요? 결국에 이 시세의 자리 있죠, 여러분들. 푸스 이 단계죠. 푸스 이 단계에 오게 되면은 이런 시세들이 나오는데, 이때는 우리가 미리 눈치챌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아, 관심 종목 중에 공유 드렸던 것 중에 알에스 오토메이션이라는 종목이 있죠. 자, 알에스 오토메이션 어때요? 여기 뭐예요, 여러분들? 지금 그림 보여요? 알에스 오토메이션이 어떤 자리예요? 푸스 이 단계 자리죠. 자, 봐봐, 여러분들. 비교를, 아이고, 제가 이거 캡처 화면을 꺼서 잠깐만요. 잠시만요. 자, 다시 갈게요. 여러분들 이렇게 켜놓으면 좀 보이실 겁니다. 자, 보이시죠? 자, 지금 이 알에스 오토메이션 자리가 어땠다? 그쵸? 와이코프의 푸스 이 단계 자리였다. 보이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제가 이 주가 올라갔을 때 여러분들한테 매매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드린 겁니다. 자, 제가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랑 또 어떤 움직임이 있는지, 어떻게 이 종목들을 잡아가야 되는지에서 얘기를 드릴 건데, 지금 여기 옆에 검색기를 켜놨어요, 따로. 아, 여러분들 어, 좀 이 화면 자체에 좀 차면 안 좋으니까 제가 좀 따로 켜놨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내가 종목 선정을 할 때 단기적인 파동 안에서 어떤 종목들을 좀 매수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좀 볼게요. 아, 일단 파인엠텍 같은 경우에는 좀 거래량 보면은 어우, 나쁘지 않네요. 이런 게 좋은 거야, 여러분들. 왜 이런 게 좋은 거냐면, 잘 봐. 파인엠텍 같은 경우에는 뭐 딱히 exit 시세라고 할 수 있는 자리들이 없었죠. 자, 이 상태에서 떨어지는데 봐봐. 떨어질 만큼 떨어진 거야, 얘네들은. 그러면서 어때요? 역배열을 갖춰가고 있죠. 그럼 이런 자리에서는 역배열을 해도 돼. 왜 그러냐면 얘네들 자체는요, 와이코프에서 나왔던 것처럼 파동 자체가 어때요? 여기가 푸스 A 자리야. 보여요? 네, 푸스 B 자리가 만들어지고 있죠. 자, 그 다음에 푸스 C 자리가 나오고 있어요. 이 얘기가 뭘까? 결국에는 요 육천 원 라인을 돌파하면서 큰 시세로 이어질 수가 있다는 걸 얘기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파인엠텍 한 번씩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고, 아, 이 피케이전자 임상연구센터 이것도 다 매수 타점이긴 한데 얘는 좀 패스할게요. 거래량이 없어가지고. 어, 또 쭉 봅시다. 어, 지금 하나를 다 봤고요. 또 검색기 하나 또 켜서 봅시다. 와, 티아이엔 괜찮다 여러분들. 티아이엔. 티아이엔 같은 경우에는 왜 괜찮, 괜찮은 거냐면 여기서 매집을 진행하고 뺐었어. 근데 지금 여기 있는 개인들한테 본전을 주죠. 자, 그러면서 지금 와이코프에 무슨 자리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푸스 이 자리가 나오고 있죠. 제가 왜 여기를 계속 푸스 이 자리라고 강조를 드리는 거냐면, 잘 봐 여러분들. 여기서 에스오에스 D자리 보이죠? 이게 뭐냐면 개인들한테 다 매물들 어때? 정리하는 자리야. 지금 얘랑 똑같죠 여러분들? 보여요? 얘랑 지금 제가 그려놓은 이 그림이랑 얘랑 동일하죠. 지금 이거 여기서 끝날 종목 아닙니다. 제가 봤을 때는 티아이엔이 물론 신용이 많이 들어가서 아, 물량을 많이 차지하고 있지만 이거 한 번 더 움직일 수 있다. 오히려 지, 오히려 저는 오늘이 매수 타점이었다고 좀 보여지네요. 아, 오히려 오늘이 매수 타점이었다 보여지고, 만약에 오천사백 원에서 오천이백 원 이하로 내려온다고 하면 이거는 아, 무조건 매수해야 된다. 자, 대동기어, 인스코비 이런 걸 좀 볼 건데, 자, 대동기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언제부터 얘기를 드렸었, 드렸었죠? 그쵸, 이때부터 얘기를 드렸었죠. 왜 이때부터 제가 얘기를 계속 드렸을까? 대동기어를. 그치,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내려왔기 때문이고, 자, 봐봐. 여기도 똑같아. 와이코프의 A자리가 여기서 발생되는 거고요. 그쵸? B자리가 여기서 발생된단 말이야. 그러면 얘는요, 와이코프의 C자리죠. 봐봐. 잘 봐요 여러분들. 이거 집중해서 보시면은 진짜 주식 매매하는 데 있어서 도움 많이, 많이 됩니다. 잠깐만요. 이거를 좀 전환을 해서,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부터 요 구간이 A야. 푸스 A 자리 보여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가 푸스 B예요. 그럼 여기를 매집으로 생각을 하는 거야, 쉽게. 자, 그럼 푸스 C 자리는 뭐예요? 그치, 개인들의 매물들을 다 이탈시킨 라인이고요. 푸스 D 자리가 뭐다? 그치, 마지막 매물 라인 다 정리하고 개인들을 다 털어낸 이후에 슈팅으로 가는 자리예요. 근데 이 자리에서는 많은 개인들이 이미 푸스 A와 푸스 B에서 어떻게 됐어요? 올라가는 줄 알았는데 떨어지고, 올라가는 줄 알았는데 떨어지고, 올라가는 줄 알았는데 떨어지면서 많은 공포심이 나왔던 자리란 말이에요. 그래서 더 이상 달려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세력들이 수익 창출하고 나가는 자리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여기서는 어떤 그림이에요? 여기서 다 만든 거잖아. 잘 봐요.
이런 이평선에 집착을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이런 파동에 집착을 해야 돼. 보여, 보, 잘 봐요. 여기서 푸스 A 자리 나왔죠. 푸스 B 자리 나왔죠. 이 가격 라인대를 이탈시키면서 끝났다라는 것처럼 보여지는 거 보여요? 여러분들? 잘 보이죠? 지금 잠깐만요. 제가 이거를 더 과거로 돌릴게요. 지금 얘를 좀 깔끔하게 지우고 다시 가겠습니다. 자, 보이죠? 지금 그럼 개인들 입장에서는 어때요? 이탈됐으니까 아, 매집이 어때? 끝났구나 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야. 왜? 여기로 하락하겠다는 공포감을 어때요? 유도해주고 있죠. 지금 여기가 어디까지 온 겁니까? 그치? 푸스 C 자리에 온 거야. 그럼 푸스 C 자리에 여기 넘어갈 때 매수를 한다는 건 뭐예요? 그치? 이 D 자리를 먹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뭐라 그럽니까? 대동기어는 만약에 물리셨다면 매도하지 마시고 들고 계셔도 좋다. 대신 여기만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라고 얘기를 드리죠. 어, 그리고 오히려 매집을 하고 내려오는 종목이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는 매수해야 된다. 이거 영상 찾아보시면 있습니다. 그 이후에 어떡합니까? 개인들이 타 안 타? 안 탄단 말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이런 장대의 그림이 발생될 수 있었다라는 거. 어, 지금 매매 가능한 종목들을 좀 볼게요. 여러분들. 엠로, 엠로. 아, 저는 여러분들이 이거 노머스 한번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어. 다른 것보다는 이 노머스 종목 있죠. 이거 반드시 체크하세요. 제가 이거 조금 디테일하게 분석해 드릴게요. 노머스 여러분들 가봅시다. 자, 일단 노머스 같은 경우에는 먼저 거래량들을 여러분들이랑 좀 살펴볼 건데, 항상 거래량 분석을 하실 때는 저처럼 하시는 게 맞아요. 거래량에도 제가 뭐가 존재한다 했어요? 추세라는 게 존재한다 얘기했죠. 자, 여기 거래량 발생했죠. 근데 매도하는 거래량이 많나요? 매수하는 거래량이 많나요? 매수하는 거래량이 많습니다. 그러면은 와이코프의 기법처럼 우리가 매수하는 거래량들 따져보는 거야. 자, 노머스의 육 개월간의 거래량을 볼 건데요. 자, 한국투자증권부터 해서 키움증권, 메리츠, 메릴린치와 씨아이비엔까지 쭉 들어오고 있죠. 자, 그 와중에 매도하는 거래량 제일 많은 거 누구예요? 대신증권입니다. 여러분들, 그쵸? 대신증권. 자, 근데 이 대신증권이 지금 나간 걸까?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잘 봐요. 한국투자증권 같은 경우에는 이 올라가는 파동 전체에서 어떻다? 그쵸? 매수가 진행됐습니다. 자, 이거 잘 봐. 여기 떨어지는 자리 이거 뭐예요? 와이코프 무슨 자리? 그치, A 자리가 나왔습니다. 그럼 요 자리 뭐야, 여러분들? 지금 요 자리는 뭐예요? 그치, 와이코프 B 자리가 발생됐죠. 지금 뭐가 나오고 있어?
와이코프 C자리가 나오고 있다. 보여요? 여러분들? 다시 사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A자리 아까 진행됐던 자리, 그러니까 이건 좀 작은 그림으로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세요. 얘는 좀 거꾸로죠. 여기는 떨어졌다가 나온 건데 얘는 올라가다가 나온 거란 말이야. 그쵸? 근데 여기는 올라가면서 나온 거잖아. 그리고 떨어지고 다시 이렇게 나오고. 그럼 지금 Y 푸스, 그러니까 와이코프의 푸스 C자리까지 와 있다. 맞죠, 여러분들? 제가 그래서 이 노머스 같은 경우에는 왜 관심을 두냐면, 봐봐. 매집했던 세력들이 나갔어, 안 나갔어? 안 나갔단 말이야, 여러분들. 그리고 중요한 게 뭐냐면 외인의 거래량을 봤을 때도 봐봐요. 노머스가 십이월 달부터 어쩌고 있습니까? 외인들의 비중이 늘어나고 있죠. 주가 떨어지니까 thank you very much 하면서 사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진짜 이 노머스의 지금 요 자리 있죠. 이거 넘어가잖아, 노머스. 그러면 빠른 상승이 나올 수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약간 전진건설 로봇 같은 경우에 잘 봐요. 전진건설 로봇 보여드릴게요. 자, 전진건설 로봇을 보시게 되시면은 상장 이후에 나왔던 이 파동 전체가 뭐였어요? 매집이었죠. 이거 제가 매집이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했습니까? 여기서부터 요 사이 혹시나 떨어진다고 하면은 무조건 사셔야 된다 이야기를 했죠. 그러니까 다행히도 매수하는 라인이 나왔었고요. 이때 제가 실시간으로 타점 공유 다 드렸죠. 자, 그 이후에 어떻게 됩니까? 올라가죠, 여러분들. 자, 이게 나오는 게 뭐야? 다 와이코프 기법이 적용됐기 때문이야. 그럼 지금 이 노머스라는 종목 자체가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엔 어때요? 지금 여기서 끝난 것 같죠? 이게 시세가 났던 게 아니라요, 매집을 시도했던 거야, 세력들이. 근데 지금 이때 당시에는 상용화가 될 수 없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눌림이 발생하면서 다시 아래파동 만들어 가는데 얘네들 자체가 어때요? 저점이 올라가고 있죠, 여러분들. 그럼 이거 상승 추세로 바뀔 수 있다, 없다? 바뀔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이게 뭘 얘기해요? 그쵸, exit가 남아 있다라는 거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 제가 노머스까지 조금 얘기를 드렸고요. 아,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앞으로도 더 많은 좋은 종목들 제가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